너와 함께한 모든 시간이 눈부셨다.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그런데 말입니다. 왜 갑자기 공유는 쓰러진 걸까요? 제보자 김모양과 한번 인터뷰를 나눠보겠습니다. 김모양, 어떻게 된 일이죠?
제가 출근 중에 공원에서 누가 쓰러졌어요.
근데 마스크는 왜 끼고 있는 거죠?
최근 우리나라의 미세먼지 농도는 세계 권장 기준의 3배이며 싱가포르는 5년 새 세계 1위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미세먼지는 왜 발생하는 거죠?
중국의 황사 영향도 있지만 배기가스, 화석연료의 사용으로 미세먼지뿐 아니라 유해물질이 많이 생겨나고 있죠. 공유 씨도 이 때문에 쓰러진 것 같아요.
드라마에서만 볼 것 같던 현실이 눈앞에 닥쳐왔습니다. 저희는 몇 년 사이 심하게 나빠진 공기질에 대해 주제를 잡았고, 우리가 가장 많이 생활하는 공간인 교실의 공기에 대해 알아보자고 주제를 좁혀 가장 쉬운 방법인 환기를 생각했습니다. 미세먼지가 많은 날 무조건 창문을 닫는 것, 에어컨이나 히터를 틀 때 문을 닫고 있는 것이 어떤지 알기 위해 저희 동아리는 교실 공기의 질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여 환기 가이드라인을 만드는 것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동아리는 센서를 이용해 교실 공기를 수집 분석하고 환기 매뉴얼을 작성하였습니다. 학생들의 인식 조사 후 등심소 운동을 실시하고 결과적으로 학교 종소리를 바꾸었습니다. 또한 실험 결과 미세먼지가 많은 날은 환기가 소용이 없으므로 미세먼지를 줄이는 것이 최종 목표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관련 책을 읽고 전문가의 서면 인터뷰를 받았으며 지역 주민들에게 자전거 서명 운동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교내에서 그리고 지역 사회에서 공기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 벌여온 우리 6개월 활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Air Visual Node라는 센서를 이용했습니다. 서울의 공기의 질을 알 수 있고 부족한 데이터는 회사에 연락해 받았습니다. 교실 위치에 영향을 받을 수 있어 4개의 교실에서 일주일씩 센서를 설치하여 수집하였고 창문과 문의 개폐 정도를 기록하였습니다. Air Visual Node는 질산화물, 황산화물, 미세먼지 농도를 고려한 AQI 지수를 나타냅니다. 데이터는 학급의 수업 시간표, 창문의 개폐 정도, 날씨, 에어컨의 가동 여부 등과 연관지어 분석하였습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오전에 공기의 질이 나쁘지 않음에도 문을 닫고 활동하면서 공기의 질이 확연히 나빠졌습니다. 또한 오전에 공기의 질이 나쁜 날에도 오후에는 괜찮아질 때가 있었는데 이때 역시 아이들이 움직이는 점심시간과 청소시간에는 공기의 질이 나빠졌습니다.
또한 환기를 하면 교실 공기의 질이 개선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체로 오전에는 선생님들이 계셔서 환기를 하지만 점심시간이나 체육시간 후 청소시간에는 환기를 잘 하지 않아 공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에어컨을 사용하면 이산화탄소가 급증한다는 특이한 결과를 얻기도 하였습니다. 이산화탄소 양이 증가함에 따라 산소가 부족해지고 이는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에 대한 원인은 저희 동아리에서 추후 활동 계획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의 실험 결론은 크게 5가지입니다.
첫째,
오전 교실 공기는 대체로 좋지 않아 환기가 필요하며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환기가 소용이 없다.
둘째,
점심시간에는 학생들의 움직임이 많으므로 환기를 해야 한다.
셋째,
청소 시간에는 먼지가 많이 발생하므로 환기를 해야 한다.
넷째,
체육 시간 후에는 아이들의 호흡으로 인해 이산화탄소 농도가 급증하고 먼지가 많이 생겨 환기를 해야 한다.
다섯째.
에어컨을 가동할 때는 틈틈이 환기를 하여 산소를 보충한다.
먼저 학생들은 교실 공기와 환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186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점심시간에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71%는 교실 공기의 질이 숨막힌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럼에도 일주일에 한 번 또는 환기를 하지 않는다라는 대답이 50% 이상이었습니다. 환기를 하지 않는 이유엔 창문을 여는 것이 귀찮다는 대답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주관식 설문으로 교실 공기 개선 방안에 대한 학생들의 생각은 환기와 공기청정기였습니다.
그래서 탄생하게 된 저희의
심.
소, 네.
운동입니다. 먼저 대자보를 통해 설문 결과를 알리고 저희의 운동을 홍보하였습니다. 또한 일주일간의 점심시간을 이용해 퀴즈 대회를 열었으며 등굣길 많은 학우들을 만나기 위해 캠페인 활동을 벌였습니다. 저희 운동을 눈여겨보신 교장 선생님께서 환경 소식지를 만들라고 하셔서 각 학급에 배포하였고 전 교실 청소함에 창문을 열고 청소하자는 스티커를 부착하였습니다. 또한 저희의 연구를 공유하고자 국제학회에도 참여하여 포스터 발표를 하였습니다.
저희의 운동의 효과가 궁금하여 암행어사 이벤트를 실시했습니다. 동아리 학생들이 오전, 점심시간, 청소시간에 각 학급을 돌며 환기가 잘 되어 있는 학급에게 간식을 주는 이벤트로 학생들의 환기에 대한 인식이 높아졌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잊혀질 것이란 것을 너무나 잘 알기에 저희는 학교 종소리에 넣어보기로 마음먹고 교장 선생님께 말씀을 드려 다음과 같은 종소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와, 점심시간이다.
4교시가 끝났습니다. 점심시간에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켜주세요.
저희가 환기 가이드를 제작하면서 느꼈던 것은 미세먼지가 심한 날과 전체적으로 AQI 지수가 나쁜 날은 환기가 소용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공기의 질을 개선하고자 책을 찾아 공부하였습니다. 모르는 내용은 전문가들로부터 서면 인터뷰를 받았습니다. 저희가 공부한 내용과 답변지를 바탕으로 퀴즈북을 만들어 퀴즈 대회를 실시하였습니다. 체육대회와 같이 학부모님이 많이 오시는 날에는 부모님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고 신재생 에너지를 경험하는 체험 부스도 운영하였습니다. 자전거 운동을 홍보하기 위해 등굣길 캠페인을 벌였고 제작한 퀴즈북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부스 운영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자전거 타기, 전기 아껴 쓰기, 걷기, 자전거 운동을 지역 주민과 함께하고자 서명운동을 실시하여 공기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작은 노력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추후 저희 동아리 계획입니다. 현재 학교 주차장에는 70% 이상의 지역 주민 차량이 사용하고 있어 학교 주차장의 환기시설 확충을 위한 운동과 자전거 운동의 지역 확대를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우리는 미세먼지에 대한 경각심을 키우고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미세먼지의 근원을 찾아 이를 해결할 방법을 모색하고 다양한 캠페인을 실시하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주로 사용하는 에너지 발전 방식인 화력 발전은 미세먼지 발생의 가장 큰 원인으로 에너지 사용을 줄이려는 노력을 해야 하며 신재생 에너지의 발전을 위해 과학을 사랑하는 우리들이 더 노력해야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